사랑과 은혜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다시 기억하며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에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아멘하여 레마가 되는 은혜로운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나는 그러한 은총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흩어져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일일이 찾아가 주셔서 권능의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에 빛이 되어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종 오늘도 붙들어 주옵시고 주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백오 장입니다. 찬송 백오 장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죄로 상한 우리 마음 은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우리 한 절 더 읽는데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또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이 오늘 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이 예수님의 족보가 이 복음서에 두 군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일 장이고 다른 하나는 누가복음 삼 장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누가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남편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은 이 야곱의 아들, 이렇게 마태복음에는 야곱의 아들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 요셉의 위는 헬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 의하면 요셉의 아버지는 헬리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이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요셉은 이 아버지가 둘인 사람, 이 헬리와 이 헬리는 엘리, 그러니까 유대 이름 엘리의 헬라식 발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에는 요셉의 아버지가 헬리로 되어 있고 마태복음에 보면 요셉의 아버지가 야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이 두 이 구절에 의해서 요셉의 아버지가 둘이 되는 이런 이상한 그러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 이방 사람들 이 성경의 오류를 이 발견하고 공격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성경이 예, 사실이 아니다. 이 예수님의 아버지, 그러한 법적 아버지 이름도 이렇게 이 둘로 기록되었으니 어떻게 성경을 믿겠느냐, 이런 의문과 이러한 이 비판이 이렇게 대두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 성경의 이 기록을 잘 이해하지 못한 어리석음의 소치이죠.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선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법적인 아버지지 이, 이 그러한 이 진짜 이 아버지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족보를 그러면 기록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님이 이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동시에 이 육신의 자녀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이 최초의 메시아 예언이 바로 창세기 십오 장에 나타나는데, 이것은 이 메시아가 여자의 후손으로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데 뭐 그런 뭐 가현설이나 이런 것처럼 이, 이 땅에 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자녀로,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그럼 여자의 후손으로 오는데 어떠한 이 뿌리를, 어떠한 이 가문을 통해서 오시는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신다. 그러니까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이면서 이새의 아들, 그러니까 이 다윗 후손으로 올 것이다. 요셉은 아시는 것처럼 이 다윗의 후손이죠. 그런데 그러면 여자의 후손이고 다윗의 후손이면 이 족보 하나만 기록하면 될 텐데 왜 굳이 이 누가, 누가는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이렇게 기록하는가? 예수님의 족보가 왜 두 가지인가? 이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시는 것처럼 이 요셉의 족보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이 마리아의 족보예요. 그것을 어떻게 아는가? 마태복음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고, 그러니까 이 다윗의 그러한 자손들의 그러한 이 후손이 이 다윗은 이 밧세바를 통해서 네 명의 아들을 낳는데 이 마태복음은 다윗의 이 솔로몬의, 그러니까 왕통의, 그러니까 왕의 아들들의 그러한 족보예요. 그럼 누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그 위는 엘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족보는 다윗의 아들 나단, 그러니까 다윗에겐 솔로몬, 나단 이렇게 아들이 있는데, 이 마리아는 이 솔로몬 계통의 족보가 아니고 이 나단의 계통의 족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좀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이 다윗의 이 족보가 솔로몬, 나단 이렇게 둘로 나뉘어서 쭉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 솔로몬이 여보, 여라, 이 여로보암을 낳고 이렇게 쭉 왕의 아들을 통해서 이 요셉을 낳게 되고, 이 다윗의 아들 나단은 쭉 그냥 평범한 왕이 아닌 아들들을 낳아서 이 마리아 계통의 그러한 족보가 되는데, 그러면 헬리는 누구냐? 헬리는 사실 요셉의 아버지가 아니고 마리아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헬리는 두 딸을 낳게 되는데 마리아와 누구냐면 세베대 아내 되었던 그 두 딸을 낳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마리아의 이 남편이었던 요셉이 어떻게 그 헬리의 아들이 됐는가? 이 민수기 법에 의하면 이 딸들밖에 없을 경우에는 유산, 그러니까 이 기업을 물러야 되는데, 이 유대 법에 의하면은 이 기업은 반드시 아들들에게 물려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들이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하는가? 그 기업이 딸들에게 물려지는데 이 딸들은 족, 이 족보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이 부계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딸들만 낳았을 경우에 딸들에게 기업이 물려질 때는 딸의 사위인, 사위의 이 아들, 이 사위를 이 사위라 이렇게 기록할 수 없기 때문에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요셉의 친아버지는 누굽니까? 야곱이죠. 그럼 헬리는 누굽니까? 요셉의 장인입니다. 그러면 이 누가는 왜 이 요셉의 그러한 법적인 계통인 그런 왕통의 그러한 족보를 이렇게 이 제껴두고 굳이 왜 마리아의 족보를 선택했을까요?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이 사람 고니야, 이 고니야는 여고니아라고도 하고 여고냐라고도 하죠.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닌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그러니까 이 여고냐는 그 유다의 이 임금이었는데 이때 전부 나라가 망하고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clears throat> 이십이 장 삼십 절에 예언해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그러니까 이 고니아, 여고니아의 자녀들 중에서는 왕이 나올 수, 더 이상 왕이 나올 수 없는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굳이 마태는 이 여고냐의 이 자녀들, 그래서 이 자식이 없었는데 그때는 자식이 없으면 이 형제들의 아내, 형제들이 그 아내를 취해서 이렇게 아들을 낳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어진 그러한 이 성경의 예언에 이 맞지 않는 이 요셉의 그러한 족보를 선택하는 것보다 이 누가복, 누가는 이 의사였고 또한 이방인을 위해서 누가복음을 지어, 이, 이 저술을 했는데, 누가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이 육신의 그러한 이 여인의 이 자녀이면서 또한 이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그대로 보기를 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을 우리가 이 좀 복잡하지만 살펴본 이유는 뭐냐면, 이 다윗의 이 두 이 가문이 이 솔로몬과 나단으로 쭉 내려오면서 한편으로는 이 솔로몬 가문이 요셉의 가문이 되었고 나단의 가문은 바로 마리아의 가문이 되었는데, 그 두 가문이 누구에게서 만나냐면 요셉에게서 만납니다. 만일 마리아의 아버지 헬리에게 아들이 있었더라면 이 헬리는 이 족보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기 때문에 요셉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법적인 아버지인 요셉, 그리고 육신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 이것이 요셉 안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통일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성경이 이루어져가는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다, 이 딸들만 낳았을 경우에는 딸들이 아버지의 기업을 물러, 이, 물려받아야 되는데, 이 딸들이 아버지의 물, 이 기업을 물려받으면 반드시 같은 지파와 이 결혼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유다 지파의 딸들이 이 다른 그러한 이 베냐민 지파와 결혼을 하게 되면 이 기업은 반드시 이 남편, 아들들을 따라가기 때문에 기업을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의, 헬리의 아들들, 그러한 이 마리아와 이 세베대 아내, 이 두 딸들은 같은 지파, 유다 지파, 이 다윗의 자손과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요셉과 이 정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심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모든 것을 섭리하고 또 역사하고 계신 것들을 우리 위대한 하나님의 그러한 이 말씀의 성취를 이 족보에서 이렇게 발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 이 두 아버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친아버지는 야곱, 또한 장인으로서의 그런 헬리. 이 헬리는 이 마리아의 아버지였습니다. 이러한 이 육신의 아버지, 법적인 아버지, 이 두 아버지가 이 하나님의 섭리로 인해서 요셉 안에서 통일되어서 요셉의 그러한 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법적인 그러한 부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런 말씀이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의 이 말씀의 섭리가 얼마나 이 오묘하게 이 땅에 성취되어 가는가, 그런 것을 우리가 발견하며 이 대림절 기간에 이 마리아처럼 우리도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의 짧은 지식과 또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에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섭리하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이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 말씀, 이 말씀은 이 로고스가 아니고 레마라 그랬죠. 이 로고스는 뭡니까? 그것은 이 나와 상관없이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마리아가, 이 가브리엘 천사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것은 이 천사의 말, 이거는 로고스였습니다. 그런데 이 로고스가 이 마리아가 아멘 하게 될 때는 그것은 레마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내가 아멘 하지 않으면 그것이 내 레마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아멘하여서 내 레마가 돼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의 능력 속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족보 가운데 나타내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오늘 우리의 말씀에 말씀을 신뢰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육신의 안목으로 짧은 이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여 모든 말씀이 내게 레마가 되는 기적의 사람, 마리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 일일이 찾아가 주셔서 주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모든 저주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병약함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가난과 모든 병마와 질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시고 병상이 부족하여 중환자들이 하나님 치료받을 그러한 것들이 사라지고 있는 이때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민족이 속히 코로나십구로부터 벗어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군에 있는 아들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모든 교우들을 마천세계로 권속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고난받는 이 나라 이 땅 전 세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고난받는 이 모든 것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